주여 나를 온전히 받아주소서.
뭐 당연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일단은 첫 번째 롤모델이고요. 그 외에는 롤모델이라고 저는 딱히 정해놓은 사람은 없지만 성인 중에 몇 분이 있다면은 요한 비안네 신부님이랑 성인이랑 그다음에 소화 데레사 성녀를 저는 롤모델로 주로 잘 생각하고 가까이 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그 두 분 다 되게 심플한 삶을 사셨고, 그리고 소화 데레사 성녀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왜냐면 소화 데레사 성녀가 되게 이렇게 소심함으로 많이 고생을 했던 성녀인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꾀를 부려서 하느님께 잘 그 은총을 받고 그리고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많이 고민했던 성녀고, 그리고 작은 것들에 충실하고 작은 행동들을 통해서 누군가를, 하느님을 사랑하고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실천으로 보여주신 성인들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심플하고 이렇게 간결하게 살고 싶다라는 희망에서 그 두 분을 저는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화는 대부라고 되게 옛날에 나왔던 영화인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까봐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되게 폭력적인 영화는 맞는데요. 그 영화 자체의 스토리는 되게 그 메시지가 강렬하게 있기 때문에, 그 메시지가 뭐냐면은 이제 그 주인공이 이제 조폭 두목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나쁜 삶을 살면은 거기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돼 있다라는 것이 이제 결말인데, 뭐 그것 때문에 영화를 좋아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그냥 되게 멋있게 그런 그 시대를 그려놓은 작품이어서 그 영화는 제가 항상 제일 좋아하는 영화로 뽑고 있습니다. 저는 여가 시간에는 유튜브를 많이 보고요. 이렇게 채널 몇 개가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채널들 보거나 아니면은 저는 또 뮤직비디오를 좋아해서 뮤직비디오를 많이 보고요. 특히 나얼이랑 브라운 아이드 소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 보고, 그 외에 취미라고 하면은 저는 뛰는 거 좋아하고요. 그렇게 많이 뛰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뛰려고 그리고 운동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그 외에는 정말 가끔씩 제가 옛날에 음악을 했기 때문에 바이올린 연습 한 1년에 2번 정도 <laughs> 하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낮잠. 저는 제가 한국말로 제목들을 잘 모르겠는데 저는 나얼 노래는 거의 다 좋아하는데 그 중에 굳이 꼽으면은 바람기억 좋아하고요. 그리고 어젠가 그저께 또 신 그 앨범이 나와서 그거는 조금 지금 또 듣고 있는 중이고, 나얼 말고 이제 브라운 아이드 소울 앨범이 나와서 나얼 노래는 저는 거의 다 좋아합니다. 저는 불에 구운 거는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삼겹살을 되게 좋아하고요. 소고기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부산 출신이라서 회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많이 힘들지만, 그리고 어려움도 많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정화돼야 되는 부분들도 많지만, 그런 부분들이 없다면은 또 이렇게 사제로서 살아가는 그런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제가 희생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희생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데서 이제 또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에 저는 행복하게 그리고 꾸준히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김대건 성당 50주년 창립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캐나다에 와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을 하면서 백삼이 순교 성인 성당 US 때부터 이제 제가 쭉 다녔었는데, 제가 서리 성당을 통해서 제 신앙을 확실하게 굳건하게 또 이렇게 다지는 그런 장소였고, 제가 여러모로 신부님들 그리고 수녀님들 그리고 신자분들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던, 그리고 지금도 받고 있는 본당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 친가 같은 그런 곳이어서 정말 기쁘고, 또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한테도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도 항상 서리 본당 성김대건 성당이 항상 하느님 은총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잘 실천해 나가는 그런 본당이 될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받아주소서.